추석을 맞이하여 천지 신명과 조상님 전에 감사의 제를 올리니 부디 음양하시고 살아있는 가족, 형제, 친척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 집안도 솔선수범하는 명문 집안으로 거듭나게 도와주시기 바라며 우리도 더욱 분발하여 노력할 것을 선서합니다.
감사 고백. 추석을 맞이하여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고 이 자리에 감사 고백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번 학기는 아빠가 등록금 절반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 가족 전체가 건강하게 한 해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덧 할머니가 돌아가신 지도 20년이 다 됐다. 여전히 자손들에게 그리움과 존경의 이름으로 남아있는 나의 할머니, 학임당 고복례 여사. 나는 오늘 할머니를 만나러 간다. 아름다운 천혜의 땅 남해, 푸른 바다와 은빛 모래, 순박한 사람들이 있는 곳. 지금은 육지와 연결돼 있지만 몇십 년 전만 해도 배를 타고 들어가야 했던 이 섬이 우리 아버지의 고향이다. 아버지는 더 나이가 들어 기억이 희미해지기 전에 할머니의 흔적을 찾아 기록하고 싶다고 하셨다. 내가 한 살 때 돌아가신 우리 할머니, 고복례 여사. 학임당이라고 불리며 늘 어른들의 얘기 속에 등장하는 그분이 나도 궁금했기에 이번 여정에 동참하기로 했다.
태연아, 네 할머니 얼굴을 잘 모르지?
저 태어나고 나서 얼마 안 되고 나서 돌아가셔서 사진으로만 봤죠.
할머니가 너를 봤으면은 무척 좋아하실 텐데 할머니가 손자에 대한 사랑이 남달랐거든.
근데 아빠, 왜 할머니 성함을 학임당이라 불러요?
원래 할머니 성함은 고복례씨인데 호가 학임당인데 학임당은 사임당 신씨의 뜻을 본받는다 하는 그런 뜻에서 가르칠 사자를 빼고 배울 학자를 이어서 임자는 사임당의 아호를 따고 해서 학임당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야.
아, 그러면 우리 가족은 다 할머니 덕분에 이렇게 잘 지내는 거네요?
그렇지.
우리 가족에게는 신사임당만큼이나 지혜롭고 어진 분이었던 할머니. 어려운 시절에 태어나 화목한 가정을 위해 평생을 헌신하신 그분의 이야기가 나는 더 궁금해졌다.
태인이 산수에 참 오래간만에 오자.
네, 좀 더 찾아뵈야 되는데.
그게 여러 가지 학교 다니고 이러다 보면은 마음대로 잘 안 된단다.
남해에 와서 가장 먼저 찾은 곳은 바로 할머니의 산소. 아버지는 잔을 채우고 음식을 준비하며 할머니를 떠올리시는 모양이다. 얼굴은 모르지만 어릴 때부터 아버지께 얘기를 많이 들어서인지 할머니가 참 가깝게 느껴진다. 왠지 할머니도 나를 지켜보고 계실 것 같다. 그런데 할머니 산소에서 눈에 띄는 글귀가 있었다. 오곡리의 언약.
아빠, 오곡리 언약이 뭐예요?
오곡리 언약은 아주 옛날에 할머니가 24살 때 시집 와가지고 그 할아버지하고 다퉜는데, 그때 큰아버지 나이가 18살이라, 그러니까 6살 차이인데, 아버지 보고 사는 것보다는 우리들 보고 살면은 우리도 자식으로서 어머니에게 효를 다하고 화목한 가정을 이루는데 앞장서서 혼신의 노력을 다 할 테니까 같이 가서 화목하게 삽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학임당 할머니가 그 말에 감동을 받아서 그러면은 같이 가서 살기로 하자, 너희들 보고 같이 살겠다, 이렇게 약속을 한 것이 오곡리 언약이란다.
20살 꽃다운 나이에 전실 자녀가 셋이나 있는 집에 시집을 가신 할머니. 결혼하자마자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세 남매를 품으며 엄마가 되셨다. 장남과의 나이 차이가 겨우 6살. 남편과 다투고 친정에 가 있는 중에도 아이들을 보며 최선을 다해 살아보겠다고 약속하신 할머니의 마음이 여기 새겨져 있다.